안녕하세요. 트로트의 열기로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뜨겁게 달구고 계신 팬 여러분. 그리고 최고의 스타를 향한 응원의 함성을 보내고 계신 열정적인 팬심의 주인공 여러분. 트로트 음악의 세계가 오늘 그 뜨거운 팬심이 만들어낸 영광의 순간들을 조명하고자 합니다. 바로 팬들의 투표로 스타와 팬을 더욱 가깝게 연결하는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스타덤, 스타덤에서 발표한 오월 다섯째 주, 집계 기간 오월 이십육일 유월 일일, 최애 트롯스타 남자 부문 주간 랭킹 탑 삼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과연 어떤 별들이 팬들의 가장 뜨거운 사랑을 받았을지 삼 위부터 심장 뛰는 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삼 위 박지현, 멈추지 않는 매력의 질주, 활어보이스의 귀공자. 이천삼백오십오 표. 치열한 트로트 전쟁 속에서 당당히 삼 위를 차지한 주인공은 바로 활어 보이스, 트로트계의 귀공자 박지현 님입니다. 총 이천삼백오십오 표를 획득하며 그의 굳건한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박지현 님은 훤칠한 키와 아이돌 못지않은 수려한 외모로 등장과 동시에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하지만 그의 진정한 매력은 외모뿐만이 아닙니다. 마치 싱싱한 활어처럼 펄떡이는 에너지와 시원하게 터져나오는 가창력은 듣는 이의 가슴을 뻥 뚫어주는 듯한 쾌감을 선사합니다. 그의 무대를 보고 있노라면 구성진 트로트 가락의 젊은 감각과 세련된 무대 매너가 더해져 박지현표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를 보는 듯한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특히 팬들과 소통하려는 진심 어린 눈빛과 몸짓 하나하나는 그가 왜 팬들에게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최근 다양한 방송과 행사에서 보여주는 그의 다채로운 모습들은 마치 종합 선물 세트처럼 팬들에게 끊임없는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트로트계에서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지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이천삼백오십오 표라는 숫자는 단순한 득표수를 넘어 박지현 님을 향한 팬들의 깊은 애정과 그의 빛나는 미래에 대한 응원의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위 정동원, 국민 손자에서 성숙한 아티스트로 K트로트의 희망. 이천칠백십오 표. 숨막히는 접전 끝에 이 위에 이름을 올린 스타는 바로 국민 손자에서 이제는 성숙한 아티스트로 눈부신 성장을 이뤄낸 정동원 군입니다. 총 이천칠백십오 표를 얻으며 변함없는 대중의 사랑과 지지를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트로트 신동으로 등장하여 전 국민의 귀여움을 독차지했던 삐약이 시절을 지나 이제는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나가고 있는 정동원 군. 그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듣는 이의 심금을 울리는 천부적인 음색과 나이가 믿기지 않는 깊은 감성 표현력입니다. 정동원 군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착각에 빠지곤 합니다. 애절한 발라드부터 신명나는 트로트까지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색깔로 소화해내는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또한 색소폰 연주와 같은 뛰어난 음악적 재능은 물론 최근에는 연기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가능성을 활짝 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스타덤 앱을 통해 진행 중인 자립준비 청년 돕기 애장품 경매에도 자신의 애장품을 기부하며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모습은 그가 음악뿐만 아니라 인격적으로도 얼마나 성숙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천칠백십오 표에 담긴 팬들의 사랑은 정동원 군이 앞으로 K트로트를 이끌어갈 차세대 주역임을 예고하는 강력한 신호탄과도 같습니다. 일 위 손태진, 압도적인 팬심의 주인공, 트로트의 품격을 높이다. 만 이백삼십 표. 자, 드디어 대망의 일 위입니다. 오월 다섯째 주 팬들이 뽑은 최애 트롯스타 남자 부문 영광의 정상은 바로 설명이 필요 없는 명품 보이스 손태진 님입니다. 무려 만 이백삼십 표라는 압도적인 득표수로 다른 경쟁자들을 멀찌감치 따돌리고 또다시 정상의 자리에 우뚝 섰습니다. 이 엄청난 득표수는 손태진 님을 향한 팬덤에 가공할 만한 화력과 그의 독보적인 위상을 여실히 증명하는 결과입니다. 제이티비씨 팬텀싱어 초대 우승팀 포르테 디 콰트로의 멤버로서 크로스오버계의 정상에 섰던 그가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했을 때 많은 이들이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는 성악으로 다져진 탄탄한 발성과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깊고 풍부한 저음, 그리고 트로트 특유의 한과 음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완벽하게 재해석하며 손태진표 명품 트로트라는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한편의 예술 작품을 감상하는 듯한 격조 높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한음 한음의 진심을 담아 부르는 그의 노래는 듣는 이의 마음 가장 깊은 곳을 어루만지며 때로는 위로를, 때로는 뜨거운 열정을 선물합니다. 스타덤 앱의 캐치프레이즈인 나의 최애 셀럽을 우주 대스타로 만든다는 말처럼 손태진 님의 팬들은 그를 향한 아낌없는 사랑과 지지를 투표로 보여주며 그의 정상 질주에 든든한 날개를 달아주고 있습니다. 만 이백삼십 표. 이 경이로운 숫자는 팬들이 써 내려간 위대한 사랑의 서사시이자 손태진 님이 앞으로 펼쳐나갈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에 대한 가장 확실한 보증 수표일 것입니다.
참고로 스타덤 앱에서는 최애 트롯스타 여자 부문에서는 김희영 님이 십이 주 연속 일 위라는 대기록을 이어가고 있으며 최애 아이돌 남녀 부문에서는 더보이즈, 더보이즈와 피프티 피프티, 피프티 피프티, 최애 루키 아이돌 남녀 부문에서는 나인아이, 나인아이와 유니스, 유나이스 가 각각 정상의 기쁨을 누렸다는 소식도 함께 전해드립니다. 또한 스타덤에서 진행 중인 K-팝 최강 팬덤을 가리는 팬덤 올림픽 역시 뜨거운 열기 속에 진행 중이라고 하니 팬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트로트 음악의 세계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팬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으로 빛나는 탑 삼, 손태진, 정동원, 박지현 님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트롯스타는 누구인가요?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최애를 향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에는 더욱 흥미롭고 알찬 트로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